자, 이번 유형은요, 어, 실근의 부호 파트인데 어, 약간은 좀 외워주셔야 돼요. 왜 그런지는 실제 근의 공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봤더니 이런 관계식이 나왔다는 거야. 아니, 어, 해봤더니 관, 관계식이 나와서 요 몇 개만 이렇게 했더니 너희들이 요거를 이렇게 따지면 되더라 라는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보시면 이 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요거에 서로 다른 어, 두 근이 모두 양수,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네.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 찾으라 그랬거든요. 그럼 개념 정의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근이 근이 어? 근이 알파 베타가 존재한다고 봅시다. 알파 베타 있는데 두 근이 모두 양수근을 가지려면 에이비씨에 어떤 관계가 필요하냐라는 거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안타깝게도 총 세 가지를 따져야 됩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뭘 따자면 서, 두 근이 모두 양수, 두 근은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판별식을 써서 판별식을 써서 판별식이 어? 써서 뭐 해야 돼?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서로 다르다 그러면 등호 쓰면 안 되고, 어, 그냥 두 근이라 그랬으니까 두 근은 존재한다는 얘기야. 근데 같을 수도 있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 크거나 같다 쓰시고, 두 번째 뭐 하냐면 두 근의 합, 음, 두 근의 합을 씁니다. 두 근의 합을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죠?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데 양수근 양수근 두 개 더했으니까 양수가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씁니다. 세 번째 두 근을 모두 곱해. 두 근을 곱하면 a분의 c가 되겠죠? 그래서 a분의 c가 되니까 양수근 두 개 곱해도 양수가 될 거냐? 이렇게 양수. 이렇게. 그래서 이 세 개를 모두 구해서 공통 범위를 찾아줘야 돼요. 아, 귀찮죠? 어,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알겠니? 두 근이 모두 음수근일 때도 마찬가지야. 두 근이 모두 음수근일 때도 첫 번째 판별식 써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써주시고요. 두 번째 두 근을 모두 더해. 두 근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온다 그랬지? 근데 음수근 음수근 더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음수가 되겠죠. 어, 다르다잉? 따져. 생각하는 거야. 막. 세 번째 두 근을 모두 곱했어. 그러면 a분의 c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음수근 음수근 곱했으니까 부호가 뭐야? 양수가 되겠죠. 간단하지? 얘도 요 세 개를 다 따지는 겁니다. 알겠어? 그런데 어? 양수근 하나 음수근 하나 서로 부호가 다른 근을 갖게 되잖아요. 부호가 다른 근을 가질 때는요. 어? 두 개를 따질 필요가 없고요. 삼 번만 따져요. 삼 번만. 두 근을 곱했잖아. 곱하면 뭐가 돼? a분의 c인데 서로 다른 부호니까 영보다 작다. 요거만 쓰면 됩니다. 일, 이 번은 쓸 필요가 없어. 알았어? 일, 이 번을 왜 쓸 필요가 없는지는 궁금한 친구들은 물어보시고요. 선생님한테 그냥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알겠니? 어. 해봤더니 된 거야. 판별식 써봤더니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든. 이거 간단하잖아. 이거. 오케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부호가 근이야. 서로 다른 부호근을 가져. 그러면 thank you 이렇게 쓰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주어진 문제는요. 그렇지가 않죠. 두 근이 모두 음수라 그랬으니까 양수라 그랬으니까 세 개를 다 따져봐야 돼요. 갑니다. 첫 번째.
판별식을 써야겠네요. 어, 그래도 짝수 판별식 주어졌네. 이렇게 해가지고 k 빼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k제곱의 마이너스 이가 두 근이 서로 다르단 말이 없죠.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써주는 거야. 됐니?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를 했어. 두 근의 합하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k 플러스 사가 되겠네. 양수 두 개 더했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됐니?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두 근을 모두 곱했어. 두 근에 곱하면 어 a분의 c니까 k제곱 플러스 이가 되죠. 얘가 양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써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 푸는 거야. 자, 가자. k제곱 k제곱 어 사라지냐? Thank you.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팔 케이 십육 빼기니까 더하기 십사가 되고 영분의 크다 되겠네. 계산합니다. 그러면 k가 되고 부등호가 바뀔 거고요. 팔분의 십사 약분되면 사분의 칠, 음, 사분의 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나오고 요거는 넘어가면 k가 작다 되겠네. 사보다 작다 되겠죠. 요거는 따질 필요가 없지. 왜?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를 더하면 영보다 크잖아. 얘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얘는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그쵸? 그럼 요거 두 개 겹치는 찾아주면 돼요. 겹치는 찾아주자. 겹치는 찾아주자. 요 겹치는 찾아주자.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끝났죠? x는 아 미쳤나. x가 왜 나오니? 어, k법인데. 어. 자, 갑니다. x는 겹치는 찾아주면 k는 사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써주시면 이게 답이 되는 거야. 답은 단순하죠. 음. 오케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 양수근 가질 조건, 음수근 가질 조건, 서로 다른 부호의 근을 가질 조건 이렇게 따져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지? 자, 오케이. 유제 풀면서 연습하시고요. 오늘 다음 유형 넘어가죠.